에픽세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업데이트 사전 안내. 전투 위임이 나옵니다. 에피소드 일 지역 보상 개선? 그리고 에피소드와 서브스토리 개편? 아, 이건 아까 그거였죠. 이제 내가 그 서브 스토리를 진행하면은 걔가 이제 그거를 다 끝나면은 걔에 대한 픽업을 할 수 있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걔가 필요하면은 그 서브 스토리를 깨면은 픽업이 열리는 그런 식으로 된다고 했죠. 이거 기록되지 않는 이야기 리뉴얼. 아, 이거 좀 귀찮긴 해. 미션. 신규 복귀 계승자님들을 위한 성장 지원. 성장의 가호, 구 결속의 가호. 결속의 가호라고 말한 거는 그 이번, 이번 연도 초반에 말한 거죠. 그게 성장의 가호로 나오고, 만약 등록하신 영웅의 성장 단계가 성장의 가호에서 제공하는 성장 단계보다 높다면 등록하신 영웅의 성장 단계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킬 강화가 십오 단계 일시, 십오 단계로 적용. 아, 이러면은 저 이제 은퇴한 애들 있잖아요. 세크레트 여기다 쓰자. 성장의 가호 효과를 받은 영웅은 모든 피브이이와 월드 아레나를 포함한 각종 피브이피에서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으나 월드 보스, 피브이피 방어덱, 서포터 배치 등 이런 거는 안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실레나에서 쓸 수 있다는 거네. 그러면 모험의 시작 웹 이벤트 상시 진행. 미션에 따라 영웅 성장과 장비 성장에 필요한 각종 재화들과 영웅 획득을 보조하는 일일 무료 성약 횟수 플러스 구 회 버프 칠 일권이 포함되어 있는 구월 일일 업데이트 시 신규 복귀 관계없이 모든 계승자님들에게 드린다. 아, 이건 뭐 달달하네요. 어, 나쁘진 않아. 그리고 신규랑 복귀도 칠 일에서 십사 일로 버프가 연장된다. 그리고 초보자 가이드 웹 이벤트 확장 사 분기에 나온다. 뭐 조금 더 나온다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확장 예정. 아, 지금은 에피소드 일밖에 없다. 그게 에피소드 이가 나온다. 나쁘지 않을 듯? 저거는. 영웅성장 지원 출석 이벤트 사 분기 업데이트. 업데이트 후 모든 계승자님들에게 기간 제한 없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책갈피 사십오 개, 머라고라 아홉 개. 야, 이거 진짜 달다. 근데 전설 룬 선택 상자 삼십 개예요. 그리고 희귀 촉매제 이거를 다 준다고? 아, 그러면은 유비 입장에서는 그 캐릭터 하나에 육성 올리면은 올리기가 되게 쉽겠네. 이거는. 달빛의 인연 미션이 아레나가 이제 골드 일 달성이 아닌 골드 오, 그게 더 쉬워진다. 그래 달빛의 인연을 더 쉽게 얻을 수 있도록. 장비 보관함, 솔직히 이거, 이거는 쓰면 안 돼요. 왜냐면 넣어두고 맨날 까먹습니다. 근데 영웅 대기소 최대 삼백 칸 이거는 좋다. 근데 그 창고 말고 내 주머니부터 확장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백 칸 정도까지. 신규 콘텐츠 업데이트 월광극장 나오죠. 월광극장은 제가 이거 유튜브로 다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대 삼 플레이가 나온다. 그렇게 하는 아레나 모드가 나온다.
아, 이거 좀 많이 귀찮을 것 같은데 한번 나와보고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저거. 자, 그리고 리플레이, 리플레이가 나옵니다. 그러시는 분들 있죠? 저는 실레나 왜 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신 분들 병문철 갑니다. 왜 내가 왜 지는지, 어디서 실수를 했는지, 그 미궁 개편, 억가판 모아서, 아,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세계 최고 억가 대회 다 해보겠습니다. 제일 억울하신 분한테 제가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릴게요. 미궁 이렇게 나오고, 아, 몇 퍼센트 달성하면은 일부 보상을 주고 그냥 뭐 조금 더 추가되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신규 미궁 멜즈렉 추가. 오, 멜즈렉 여기서 어떤 장비를 더 주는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 닉시드 성소 보상 나쁘지 않았어요. 편의성 업데이트 및 유아이 개선. 아, 이게 즐겨찾기예요? 즐겨찾기를 해둔 영웅은 여기 뜨는 거야. 지금 그걸 보여주려고 여기 전투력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전투력 순으로 나열을 이렇게 해도 이제 즐겨찾기 영웅이 제일 위에 뜬다. 기존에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 둘 다 한꺼번에 나오게. 솔직히 친밀도 다들 관심 없으니까 친밀도를 치워버렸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를 누르면은 친밀도가 나오고, 아, 아, 뭐 친밀도를 치워버리고 둘 다 나오겠네요. 나쁘진 않은데 적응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여기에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니까 지금 이 화면이 뜨는 것 같아. 일자로 나열된 게 그냥 이제 그 전체적으로 내가 이거를 한꺼번에 볼 수 있게. 그전에는 이제 약간 그런 거잖아. 이렇게 막 찾으면서. 근데 그거를 이거 나열을 누르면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잘 나오게 어, 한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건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제 저는 그래도 블루스택으로 하잖아. 이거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은 클릭 괜찮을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런 기능도 나온다. 그리고 장비 유아이가 개선돼서 장비 보기 화면에서 해당 장비를 보관함으로 이동시키거나 재련 버튼을 이용. 아, 괜찮네. 이제 우리 약간 장비 그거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이제 이걸 재련을 하려고 해. 그럼 아이씨, 가서 나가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재련 누르고 해야 돼. 근데 이제는 여기에 재련 버튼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이거를 누르면은 바로 재련을 하게 된다. 이템 근데 재련하냐고요? 누군가는 끼겠죠? 그리고 신규 로비 타입 추가 사 분기 업데이트 예정. 일러스트를 로비에 둘 수 있다. 그냥 이 화면 말고 그냥 일러스트를 넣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딱 로비에 가면은 장비가 이렇게 딱 앉아 있는 거야. 이제 그러면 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이게 내 로비 화면이야 그러면. 어, 그래서 이런 기능도 추가가 된다. 그리고 건국제 기념 사 주년이죠. 출첵 이벤트 십오 일 동안 줘요. 사 주년 기념 아티팩트, 뭐 친밀도나 경험치 그런 거겠죠? 이건 항상 그래 왔으니까. 신비의 메달 오십 개. 아, 아, 여러 번 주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에? ip사귀 사십사 개요? 사십사 개? 이거 오타 아니야? 또 뒤에 신비의 메달. 아, 근데 뭐 결국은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아, 오백 개를 나눠서 주는 거네요, 어떻게 보니까. 그리고 촉매제 묶음 상자, 희귀 촉매제 열 개, 전설 촉매제 상자 다섯 개. 뭐 나쁘지 않죠, 저거? 그리고 아니, 전설 만능 장비 강화석을 오... 아, 네 개요?
<laughs> 자, 전설 만능 장비 강화석 그냥 네 개 주죠. 그리고 전설 만능 장신구도 네 개, 머라고라 네 개, 금빛 전승석 열 개, 이것도 사십사 개 나쁘지 않았는데. 그리고 성약 오 성 선택권이요? 성약 오 성 주는 거 받을 게 진짜 많아요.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근데 제 부계정 기준, 제 부계정 기준에서는 저는 유라를 받고 기사단전 좀 편하게 하려고요. <laughs> 아니 너무 열받아 진짜. 나 기사단전 할 때마다. 예, 저는 제 부계정은 유라 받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영웅 이렇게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업데이트 로드맵은 이렇게 된다. 구월 일일 바로 이때 되면은 유아이 개선 다 하고, 신규 로비 타입, 아 이거는 사 분기, 월간극장, 월간극장 나오면 이따 한번 다뤄볼게요. 그 성장의 가오, 모험의 시작 이벤트, 달빛의, 이거는 뭐 유비 그런 거고, 그 출첵 이벤트. 그리고 이거 사 분기라고 말은 하긴 했는데 일단은 진행하겠다고 날짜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저거 사 분기 그럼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 사이에 하겠다 그거죠. 저거는 일단은 개발 중인 내용으로 변경이 될 수도 있다. 잘하면은. 아 뭐 나쁘진 않네요. 그냥 보상 어, 나쁘진 않는데 뭔가 부족해 보인다고요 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많이 주는 것처럼 하면서 신비의 메달 오백 개를 너무 좀 퍼뜨려둔 게 아닌가. 아 근데 여물은 인정합시다. 아 인정할 건 해야지. 여물 인정, 영웅 선택권 인정, 강화석 아니 난 이거 인정 못해. 네 개? 아니 전설 필요 없어요. 그냥 상급으로 사십사 개 줬으면 좋겠어. 뭐라고라? 뭐라고라 사십사 개? 그거는 좀 오바고 솔직히 열네 개. 금빛 전승석? 이거는 약 올리는 거야 누구? 아니 두 개는 어디서 채워? 아니 지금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냐면 약간 그 비빔면 하나 먹은 느낌 알아요? 뭔가 모자라. 어 잠깐만, 우리 아직 에피타이저밖에 안, 먹, 안 먹었어요. 지금 코스 요리 딱 먹으러 갔는데 그냥 스프랑 샐러드 나온 거 먹고 아니 여기는 어, 음식이 맛이 없네 그러고 있었어. 잠깐 기다려봅시다. 여기에 적혀 있어요. 위 출석 외에도 이제라 건국제, 에픽세븐 월드 챔피언십 방송 시청 선물 등 다른 기념 선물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 월요일날 또 공개한다 했다고요?